서울디자인고등학교 패션 액세서리 디자인과에서는 3D 모델링 가공, 비즈니스 프로젝트 실무, 제품 디자인 등 체계적 커리큘럼을 통해 산업체 실무 능력을 갖춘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제품 디자인, 디자인 일반 교과를 통해 패션 액세서리의 다양한 기초 조형물 제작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3D 모델링 가공, 컴퓨터 그래픽 수업을 통해 학습자의 아이디어를 실제 제작해 봄으로써 산업체 실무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액세서리 공예와 드로잉을 통해 장신구 제작의 기초 실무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현재 유행하고 있는 모던하고 클래식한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서 디자인하고 있고요. 나중에는 직접 만들기도 해서 3D 프린터 갖고 만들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수업하고 있습니다.
액세서리 기초공예 학습을 통해 제작의 기초인 기본 공예품 제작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 패션 액세서리과에서는 기초 스케치 과정을 거쳐서 자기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구체적으로 제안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거친 다음에 마카나 색연필, 파스텔을 이용해서 채색이 들어가고요. 이 아이디어가 픽스가 되면은 컴퓨터 작업을 들어가게 됩니다. 3D 라이노, 맥스, 스케치업 다양한 그래픽 툴을 이용해서 3D 모델링을 한 다음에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를 이용해서 판넬 작업을 완성하게 되는데요. 각 분야의 전문가 선생님들과 함께 이런 교육 과정을 거쳐서 세계를 이어갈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게 목적입니다. 서울디자인고등학교 패션 액세서리과에 오시면 자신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실제로 구현하여서 이것을 조금 더 넓은 세상에 펼칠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패션 액세서리 디자인과에서는 비즈니스 프로젝트 실무, 미디어 콘텐츠 실무를 통해 액세서리 모델링 디자이너, 제품 디자이너, 액세서리 제작 전문가 등 다양한 직업 설정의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하고 전문적인 교육으로 발전하는 서울디자인고등학교 패션 액세서리 디자인과. 서울디자인고등학교는 패션 액세서리 분야의 꿈을 가진 비전 있는 여러분을 기다립니다.